중간에 끊겨서 죄송합니다. 일단 여기 다시. 그래서 이러한 이미지가 어, 보여준다, 제시한다. show, 제시하다, 보여주다. 뭐 give 정도로 봐도 돼요. 보여준다라는 것은 말도 뭐 보여주다라는 기본 뜻이 있으니까 이 행동들을 뭘로? 이미지나 본보기로 보여주는데 바로 나중에 이 viewer들이, 시청자겠죠. 미디어 시청자. 그럼 아까서 미디어 시청자가 어디에서 나왔지? 하고 한번 question mark 찍어야 돼. viewer가 어디서 나왔더라? 나왔었어요. 그지? 바로 박스에 나왔단 말이야. 그 미디어 시청자들이 사용해. In fashion, 아니, fashioning. 자, 이 fashion도 ing가 붙었으니까 동사라는 거죠. Psychological phenomena 에서 어, psychological은 뭐지? 심리적 이런 뜻이죠. psychology가 심리니까 심리적인. 그 다음에 phenomenon 또 뭐야? 현상들. 그러니까 심리적인 자신들의 그 현상들에 대해서 <clears throat> 대중매체를 보는 사람들의 심리 현상을 어, 패션, 패션이 패션 만들다예요. 여기서는 형성하는 데 있어서 심리적 현상을 fashioning 하는 데 있어서 만드는 데 있어서 그들이 뭐 활용하는 그러한 이미지다, 본보기로 제시한다. 자, 그럼 이러한 이미지가 뭘까? 아까 잠깐 힌트 드렸는데요. 다시 큰 데로 올라가. 아까도 계속 얘기했잖아요. 뭐 these image 여기죠. These image. 이 이미지가 뭘까? 어? 그러한 stereotype. 뭐 강요하지도 않는다 그랬는데 뭐 아까 했던 요거 젠더 요 부분이야. 젠. 미디어 속 젠더 이미지는 심리학의 또 다른 간접적인 사회적 영향력을 미치지만 그렇다고 강요하지는 않는다는 얘기야. 그 미디어를 보는 viewer들에게 이런 것들을 강요하지는 않아. 그렇지만 이러한 이미지들은 이런 이미지들은 분명히 모델로서 어, 역할을 한다. 강요하지는 않지만 역할한다. 이렇게 해서 답은 바로 일 번이 되는 거예요. 그죠? 이해되셨죠? 음. 그 다음 쭉 이어서 해볼게요. 그럼 답은 뭐 일단 일 번이지만 또 그 다음 이어서 rather. 자, rather는 혼자 쓰이면 뭐지? 오히려 이런 뜻이에요. 오히려 이 이미지들은 serve as a model, 역시 본보기로 사용되어진다 이런 얘기지. 뭐의 본보기? That viewers, 역시 그 시청자들이 strive to imitate, 흉내내려고 애쓴다는 얘기지. 강요는 하지 않지만 영향을 미쳐서 strive가 뭐야? try야, try. 어, 흉내내려고 애쓴다.
그런 역할을 한다. The more pervasive, 자, pervasive 뜻 뭐겠어요? 어, 넘치는, 충만한 이런 얘기야. 그런데 지금 the more가 들어갔으니까 뭐야? 비교급이야. The be the be. 이거 보는 순간 여러분 the be로 떠올려요. 뭐뭐 하면 할수록, 넘치고 충만할수록 뭐가? 주어 동사가 아니 특정 모델이 아, 충분히 넘치고 충만하면 충분할수록 어디서? in advertisement니까 광고에서 또는 텔레비전 프로그램이나 영화나 magazine article 기사 또는 educational 아, 끝나졌네요. 좀 더 넓게. 그지? 그래서 어, 그 특정한 모델이 좀 더 충만할수록 이러이러한 뭐 광고, 티비 프로그램, 영화, 잡지, 기사 또는 educational material이니까 뭐야, 교육적 어떤 재료, 자료들 이런 거에서 충만할수록, 충만하다는 얘기는 풍부하다는 얘기지. 그럴수록 자, the be the be 더욱 influence. 음, 여기서는 the be the be를 이렇게 해야겠다. 요거 more만 그 영향력은 더 it has 그것이 가지는 영향력은 더 많아진다. 얘기. 그죠? 그럼 it이 가리키는 건 뭘까? it, it이란 바로 특정 모델이야. 여기 나와 있는 주어. 그 특정 모델이 그것이 갖는 영향력은 더 커진다. 충만할수록. 이런 얘기죠. 그다음 이제 마지막 문장. 아, people do not freely choose. 사람들은 그렇게 자유롭게 선택하지 못해. 모델, 본보기, they adopt. 그들이 adopt니까 뭐겠어요, 여기서는. adopt을 역시 선택하다. 그들이 선택하는, 그죠? 본보기. 자신들이 택하는 본보기를 자유롭게 선택하는 것이 아니다, 실은 알고 보면. 자신들이 자유롭게 선택한다고 하지만 자유롭게 하는 게 아니었다. 얘기지. 알고 보면. 우리도 모르게 나의 의지가 아닌 세뇌당하는 거죠. Their choices, 알고 봤더니 그들의 선택은 뭐다? 아, influenced by, 자유로운 게 아니었어. 본인의 자유의지가 아니라 이미 영향받고 있다는 얘기야. 뭐에? Pervasiveness. 아까 pervasive 나왔고, 그것도 명사형이겠죠. 충만함. 본보기의 충만함. 그러니까 많단 얘기야. 이미 우리에게 노출된 그 본보기들의 양이 많고요. 음. 또, and also 또한 its agreement with 뭐뭐와 일치. 여기서 일치야. 그것의 일치 뭐 their role in activity.
그들의 역할과 어, 역할에 있어서 their role in activity, 그러니까 그들의 어, 활동에 있어서의 그들의 역할과 its 에, 뭐야, agreement 일치함, 그것 그것에 영향을 받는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것도 이렇게 해야 돼. 본보기들이 참 많아, 충만함. 그죠? 그리고 and B 그것의 일치. 그죠? 활동에 있어서 그들의 역할의 일치. 그죠? 그 모델들의 모델이에요. its라는 건 역시 모델이겠죠. 모델의 일치. 이런 것들에 의해서 이미 영향을 받았다. 그러니까 알고 보면 자유의지가 아니라 이미 영향받은 것들, 강요에 의한 거다. 얘기지. 직접적으로 강요하지 않지만 결국은 간접적으로 강요한다. 이게 주제야, 이 글의 주제. 그지?